여러 일을 하는 N잡, 여러 재능을 가진 멀티플레이어 등이 트렌드가 되는 요즘, 하나만 잘해서는 좀처럼 살아남기 어려운 세상입니다. 서비스직에서도 역시 여러 능력을 겸비한 융복합형 인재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대학교에서 이러한 능력을 기를 수 있다면 어떨 것 같나요? 관광산업의 팔방미인이 되고 싶은 분들이라면 오늘 소개할 이 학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영남이공대학교 여행·항공 마스터과는 입학이 곧 취업이라는 슬로건과 함께 글로벌 관광 서비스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여행·항공 마스터과에서는 한 가지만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항공, 호텔, 관광에 관한 전공 교육과정을 비롯해 면접, 국제문화의 이해, 이미지 메이킹 등 취업에 필요한 실무 교육까지 진행합니다. 여기에 더해 현장에서 필요한 영어, 중국어 등의 외국어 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관광 레저 분야 및 글로벌 관광 전문가로서의 역량을 키우고 있습니다. 또한 퍼스트 클래스까지 갖춘 에이 삼백팔십 기내 및 면세점, 호텔 프론트와 객실 등 실제 현장과 동일한 실습실에서 현장 실무 경험을 갖춘 전문 지도교수의 지도 아래 모든 수업이 진행되어 현장 적합형 실무 인재를 양성하기에 모자람이 없답니다. 여행·항공 마스터과는 정규 교육과정 말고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넘쳐납니다. 주요 항공사 및 호텔 임원 특강, 외국어 특강 등 학생들의 경력 관리를 위한 특강 프로그램과 커피 바리스타 자격증, 소믈리에 자격증, 레크레이션 자격증, 에스엠에이티 자격증 등 전공 및 취업 자격증 취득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의 취업 역량 강화에 힘쓰고 있거든요. 다양한 현장 실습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매년 일박 이일 과정으로 아시아나 항공, 티웨이 항공 항공승무원 교육 입과, 에어부산 승무원 서비스 교육 입과, 세라톤 호텔, 롯데호텔 등 특급 호텔 호텔리어 체험 프로그램, 부산국제공항 견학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졸업 후에는 국내외 항공사, 호텔 및 리조트, 여행사 어디로든 취업이 가능하며 레크레이션, 이벤트 진행자 등으로 나아갈 수 있으니 취업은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여행·항공, 호텔 외식, 관광 레저 분야의 올라운더로 거듭나고 싶다면 지금 당장 영남이공대학교 여행·항공 마스터과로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영남이공대학교 학과 리포트였습니다.